가자, 가자, 가자.
아,
가자. 가자, 가자.
내가 <laughs> 뭐했노? <clears throat>
아, 진짜.
이거 봐.
어디다 총, 어디다, 보자. 어디다 이쁘는데.
잘 보인다니까.
이길까? 어?
어?
기숙사로 갈까?
어, 그러자. 순회 공연 한번 하자. Scav 좀 잡게. 아따, 아침이니까 좋네.
아따, 숨소리 억지로 섹시하네.
<laughs> 마이크가 좀 가까웠어.
<laughs>
잘 따라와.
예. 아따, 뜨, 뜨겁다.
어, 진짜 벌써 여기 틀고 갈까?
응, 그러자. 어, 오른쪽 발소리.
형 헤드셋 꼈어?
어. 잘못 들었나?
나 이제 안 들리는데.
어, 있다, 있다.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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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아, 그 티엔티야?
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. 조심해.
어.
있다, 있다, 있다. 내 앞에 또 있다.
나 아니야? 나 돌 뒤에 이쪽 너무 돌아왔는데?
아, 그래?
어.
점프해봐. 아니래. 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, 깜짝이야. 또 낯설 뻔했대.
아, 이제 어디로 간다, 이 브리핑 좀 해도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방 좀.
와, 엠피엑스다. 니 뚝배기랑 있나?
오, 없지. 가져야 되나?
이마 거 써.
알았어. 아, 뚝배기 지금 가까운데.
이마 리그도 이마 거 써라. 이마 거. 아, 근데 내 총알만 좀 가져갈게.
오케이. 아, 그래, 그래. 총은 뭐 가져왔어?
네. 엠피엑스 니 쓸래? 써볼래, 이거?
어, 한번 써봐도 되나?
어, 그러면 내가 총 갖다 놔줄게. 니가 그냥 아예 통째로 써라.
오케이.
아, 너 이거 나 한번 써보고 싶은 총이었는데.
그러면 이거 에이케이 버려야겠다.
응, 이거 갑바 니가 넣은 거가.
어, 어, 어.
아, 그래. 그럼 니 임마 통째로 다 써.
오케이. 아, 형, 아, 이거 또 렉 걸리는 것 같은데 건드려가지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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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서치 누르면 되는 거야.
아, 오케이, 됐다. 아, 근데 서치 그거 없는데.
와, 이 소리,
어,
소리 기가 막히게 들었죠.
어, 그러게. 어, 일단 바로 떡상이네. 어, 아, 씨. 됐다, 됐다. 설치된다. 이 갑바를 이걸로 쓸까 그러면? 내 지금 갖고
니, 니 사갑바면, 사 레벨이면 니 갑바 나쁘지 않은데.
음, 그냥 갑바 이거 들고 갈까 그러면?
어, 들고 다녀.
이 헬멧 뚝배기는?
니 안 쓸 거면 내주고.
아, 형 써. 나 뚝배기 좋은 거야.
아, 아.
다클래스. 어.
오케이. 아따, 기부서 난리 났네.
그거 반동 별로 없을걸? 니, 니 그거, 그거 안 쓰나?
오케이. 뭐 헤드셋?
어.
끼고 있는데 지금? 이거보다 좋은 거야? 기본 그거보다?
일단, 아, 아, 그럼 헤드셋 일단 내가 챙길게. 오케이, 가자.
오케이.
엄마 근데, 엄마 레벨 몇이야? 십구? 십구 레벨인데 일단 뚝배기를 챙겨. 칠 레벨 뚝배기라. 야, 여기 파밍하자. 원래 가던 데 가자.
야.
이 기숙사는 내가 봤을 때 못 밀렸어.
음음음.
엠피엑스 없던데. 까리 하나.
아직 오 자리하다 진짜. 한번 써보고 싶다. 형 뒤통수 쏴봐라.
<laughs> 아니, 떡상을 시켜줘도 은혜를 이래가 몰라.
<laughs> <laughs>
대박이지.
안 달렸다.
와, 근데 금방 여기서 리스폰 하네?
오 티티.
와, 저 발소리 개꼬름했는데.
그러게. 아 근데 불쌍하다. 타자마자 뒤진 거 아니야.
그니까. 그래도 정말 템 꽤 괜찮은 템인데.
아우. 모딩된 총이 어디야?
그,
형 나 이제 인상착의 잘 봐, 인상착의. 나 이 형 나 형이 제일 무서워요.
어, 니, 어, 오케이, 오케이.
몇 번 죽어보니까.
아, <laughs> 몇 번 주고.
<laughs> 형 형도 몇 번 죽어보면 무섭게 된다니까.
<laughs>
<laughs>
기숙사 쪽 가가지고 나온 애들 좀 잡아보자.
어. 아 그러자. 난 이것만 들고 나가도 성공이다. 조심. 근데 진짜 지금 차 싸우는 거지?
어. 참, 어디가 레, 레이더 떴나?
뒷약도 한번 볼게. 뭐고?
난리나.
어? 형 뚝배기 있거든? 뚝배기 그 앞면 가려주는 거.
어.
그거 쓸래?
나야 뭐,
한번 봐 봐봐. 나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니까. 그 앞면 가릴 수 있는 그 뚝배기거든?
어, 안에 들어있나?
어 안에 들어있어.
뭐고요? 아, 이거 소방관 헬멧 아이가? 이뚝이니까 일단 내가 갖고 있을게.
음.
내가 몇 뚝이고? 삼뚝이지. 어, 가자.
오케이. 음.
그 소음기 달려있냐?
음 달려있어.
와, 개, 개 떡상해.
아, 에이케이 버린 게 좀 아깝긴 하다.
버렸나, 이렇게.
아, 버렸지.
어, 내가, 나, 나 주지.
어? 아, 그럴걸. 내가 버린다고 말했는데 근데. 형 아무 말 없길래.
아, 아.
어. 일단 가다 주워 먹으면 되지 뭐. 어차피 글로 가야 될 거.
가방에 넣으면 되지. 개머리판 접어가지고.
어?
개머리판 접어서 가방에 넣지.
나 안 들어가 가바 때문에.
아, 갑바도 있구나. 그럴 때는 총을 챙겨라. 갑바를 버리고.
아, 그래야 되나? 아, 맞네. 일단 가다 챙기자.
총이 더 비싸. 어,
어차피 저 보니까 우리 올드가스 아, 아 가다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.
크로스로드 가야 돼. 아니, 됐다. 안 가도 돼. 총을 가야 돼.
아, 그래 그래. 한번 볼게. 어, 뭐고?
어? 멀긴 한데, 총소리가 예사롭지 않다.
그니까.
나 비싼 총이라고. 어이구. 어, 총 좋은,
관문데 이거?
어머니?
주유소인가?
뭐가?
어?
어, 뭐라고?
주유소 같은데?
여기도 병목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라서 조심해야 돼.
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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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 스탑, 스탑. 내 왼쪽 멀찌감치에서 뛰는 소리 났었다.
그게 들렸어?
근데 진짜 내가 감지할 수 있는 거리에 최대 거리쯤이었어. 아, 근데 임마도 내 소리를 들었을란가?
난 안 들렸거든. 대단하다잉.
천천히, 최대한 천천히 걸어와줘.
어. 기숙사 안 들어갈 거지?
어.
오케이.
들어가 봐도 되긴 하는데.
아, 굳이.
그렇긴 해, 굳이긴 해.
어. Scav 잡고 탈출하자. 그래 레벨업 하게. 일단 십 찍자 우리.
그러자. 아, 왼쪽에 가둬놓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 아, 백스가 살살 기가네, 이거. 내, 이 게이 걸음.
<laughs>
이거 게이 걸음이야, 이 소리를 듣는 애들이 있다던데. 게이 걸음을.
진짜로?
어.
아, 이거는 근데 바람만 불어도 이 소리 나던데. 야, 형 나 아까 천둥번개 치는 거에서 해봤거든?
와, 죽이네.
미쳤어. 비 존나 오고 천둥번개 치는데 소리 일도 안 들린다 발소리.
와. 이 존버, 존버하라고 만든 맵이네.
헤드셋 썼는데. 그래 급한 탈출했다. Scav 네 마리 잡고.
야.
그럼 나 이거 이 판 탈출하면 구라.
탈출하자.
그래야 되고.
솔직히 지금 바로 탈출 장소로 가 있을래, 그냥?
스머글러?
어, 스머글러 버터 쪽으로 그냥 갈래?
어. 가자.
그래, 가자. 이제 걷자, 그냥. 아니, 아니, 걷자.
아, 내 에이케이
뛰지 말고 걷자.
에이케이가 좀 아까운데.
야, 창문 깨고 난리 났네.
기사야?
응, 우리 앞에 가동.
아.
건물 안에서 나는 소리.
아, 맞네.
야, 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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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머리 다 갈아라, 그냥.
아, 씨. 저번에 유튜브 봤을
아, 이거 나오는 거 잡아볼까? 소리 발소리 최대한 내려봐.
아, 네. 나 어, 됐다.
앉아가지고, 어.
어디로 나올까? 왼쪽, 오른쪽.
그거는 난 모르겠다. 일단은 이 층 계단 생각해보자.
이 층 계단?
응. 풀 쭉 부딪힌 소리 최대한 내지 마.
어. 아니 형, 이거는 걸어도 될 것 같다 일단은. 교전 중이라서.
야,
오케이. 여기 이쪽 옆 옆에서 대기 탄다 이제.
아, 근데 총소리가 근데 단발로, 느린 단발로 나는 것이 그렇게 좋은 총이 아닌 것 같은데.
샷건. 어. 여기서 대기 탄다.
난 좀 더 앞에 가 있을게, 그러면. 내가 어그로 먼저 끌게.
<clears throat> 음, 사이클론은 뭐야?
사이클? 뭐더라?
어.
기억이 안 나네. 아, 기숙사 왜 이렇게 들어가고 싶냐?
아, 형. 아, 나 기숙사 몇 번 들어가 봤거든 혼자 할 때.
음.
아, 근데 확실히 안에 교전이 너무 힘들어. 운이 너무 애들이 수류탄을 많이 들고 있으니까.
음.
아, 이게 수류탄이 너무 나는 못 던지는데 애들 새끼 잘 던지더라고.
수류탄 깔 때 훅 치고 들어가야지, 애들이. 도,
음.
발소리도 딱히 안 나고,
음.
scav밖에 없는 것 같은데, 나는.
잘 가자. 어떡할래?
그냥 스머, 어, 이 템 파밍 잘 됐으니까, 스- 어, smuggler 쪽으로 가자. 걸어갈게, 그냥. 뛰는 소리 안 낼게.
나 나도 걸어간다. 뭐고 그렇게 빠르노?
응, 거기 후딱 서 있어, 걸어가자.
응. 평야에서 뛴다.
어이, 어이.
<laughs> 뭐고? <laughs> 제대로 처박아 놓 으악거리던데? 저번에 여기서 우리가 떡상했는데.
그니까, 여기가 위험해, 진짜.
형 여기 한 바퀴 까볼게.
이거 그런 거, 나는, 여- 난 여기는 파밍 안 한다, 웬만하면.
야, 난 여기 지금까지 다 했는데.
여기가 위험해. 너무 위험한 곳이야.
아, 여기서 숨어야 돼. 개불쌍하다.
뭐 좋은 게 없다. 쓰레기다.
그러니까 별로 좋, 좋은 것도 안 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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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가지 말고, 요 언덕 쪽으로 가야 돼.
그냥 항상 저쪽 끝으로 갔는데 Scav 때문에.
음, 그러니까 요 저기 숨을 데가 없다.
저기 컨테이너 쪽에.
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.
어. 뒤쪽으로 간다.
어.
이쪽에서 Scav 많이 나오던데 여기.
음, 다 죽일 거야. Scav라 뭐. 니 그 총으로 Scav 살살 녹일 거야.
어. 별로 안 펴져 있는 것 같은데.
그런가?
어. 크로스 들어가자.
뭐.
음. 근데 이거 탈출만 해도 경험치 얼마나 줄라나?
지금 이래가면 한 칠백, 팔백 주지 않을까?
너무 못할 수도 있겠다.
그 총을 가지고 가는 게 뭐 의의를 두자.
네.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. 일단 탈출하기 직전에 한번 써봐야겠다.
그거 해서 오, 오프라인 가서 한번 가야해봐.
아 이게 탈출하기 전에 한번 쏴보게.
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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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총알 아까우니까 오프라인에서 쏴, 오프라인에서.
그 탈출할 때 총. 어. 오프라인에 총알도 안 나가?
어, 총알도 무제한이야.
아 그래?
어. 이제부터 걷는다.
어. 근데 Scav 한 마리가 안 보이네.
어, 이 총이 안 좋나?
원래 저기서도 많이 보여야 될 텐데.
아, 창고만 털고 갈까? 너무 아쉬운데.
그래도 되고.
굳이 모험하나 싶기도 하고.
근데 맞아, 운이다. 죽으면 그냥 존나 후회할 것 같고.
그럼 가자. 솔직히 말해서 뭐 우리가 뭐 손해본 거 없잖아, 이거.
어. 아 근데 에이케이 버리고 온 게 좀 아쉬운데. 이럴 줄 알았으면 갑바를 버릴걸.
아, 그, 에이케이 보험 해놨나?
안 해놨지?
아, 그러면 뭐 버린 거지.
아 젠장할. 그래도 더 비싼 총 찾았으니까.
어, 파밍 좀 하자.
응.
아, 뚝배기.
탈출했다.
삼뚝이었네. 삼뚝.
근데 나 갑바 없어가지고 갑바 갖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음,
오, 구다.
오, 레벨 up 했나?
어.
축하, 축하. 아, 따 뭐 한 것도 없는데.
일억 남았다 형.
야, 우리 십 렙만 딱 찍어보자.
그래. 아 진짜 십 렙 씨발 십 렙.
천칠백 주네, 그래도 경험. 아, 나 한 놈 죽였지.
응.
와, 헤드샷으로 잡았네, 그것도.
이야 잘 잡았다.
이봐, 헤드샷이 의외로 잘 뜬다, 카이.
일단 피피고 다시 넣어놓고 저격이랑.
어?
어?
야, 나 십 찍었다.
뭐야 왜? 오, 와. 형 축하한다.
아, 일에 십을 찍나.
구 간당간당 했었나?
어, 그러네? 왜 간당간당했지?
야, 형 축하한다. 진짜 이건 축하받을 일이다.
와, 진짜 이제, 이제 게임 시작해. 튜토리얼 끝났다, 이제.
<laughs> 나도 튜토리얼 끝내 형. 나 일억만 이제 킬을 다 나- 킬은 다 내가 할게 그러면.
오케이.
바로 돌리자. 들어와.
내, 내, 제가 근데 마켓 한 번만 들어가 보, 들어가 보기만 하자.
아, 알았어. 갔다 와야지. 갔다 와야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